맑은 새벽 하늘 아래 망원경을 들고 있는 과학자의 시선은 끝없이 펼쳐진 별들로 향합니다. 우주의 광활함과 대조적으로 외계 문명의 증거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 모순은 페르미 역설로 알려져 있으며 오늘 우리는 과학적 근거와 가설로 이 수수께끼를 풀어볼 것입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의 딥 필드 이미지는 한 점의 하늘에 수천 개의 은하를 포착했습니다. 케플러 망원경은 생명 가능 지대에 위치한 행성들을 발견했죠. 하지만 여전히 외계 지적 생명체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150년 물리학자 엔리코 페르미는 간단하지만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들은 모두 어디에 있는가? 드레이크 방정식은 우주에 수많은 문명이 존재할 것이라 예측하지만 실제 관측 결과는 공허합니다. 이 모순이 바로 페르미 역설의 핵심입니다. 첫 번째 해법은 희귀한 지구 가설입니다. 지구처럼 생명이 지적 문명으로 진화할 수 있는 행성은 극히 드물다는 주장이죠. 지구의 크기, 달의 존재, 판구조 운동, 자기장 등이 특별한 조합을 이루었기에 가능했다고 설명합니다.
만약 이 가설이 맞다면 우리는 정말 특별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법은 위대한 필터 이론입니다. 생명이 지적 문명으로 발전하는 과정에는 반드시 넘어야 할 거대한 장벽이 존재한다는 가설이죠. 이 장벽은 핵전쟁, 환경 파괴, 인공지능의 위협 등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필터가 우리 앞에 있다면 인류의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세 번째 해법은 동물원 가설입니다. 고도로 발달한 외계 문명이 인류를 관찰만 하며 의도적으로 접촉을 피하고 있다는 설명이죠. 마치 동물원의 동물을 보듯이 우리를 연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어둠의 숲 이론처럼 우주가 위험한 곳이라 모든 문명이 은폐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외계 문명을 탐색합니다. SETI 프로젝트는 전파 망원경으로 인공 신호를 찾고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은 행성 대기를 분석해 생물 흔적을 탐지하죠. 최근에는 외계 문명이 남긴 기술적 흔적을 찾는 SETI 연구도 활발합니다. 증거가 없음은 존재하지 않음과 다릅니다. 우리는 외계 생명체를 인간 중심적으로 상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탄소 기반 생명체가 아닐 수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형태로 존재할 수도 있죠. 아예 물리 법칙을 초월한 존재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과학은 이러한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탐구해야 합니다.
1974년 아레시보 메시지는 인류의 존재를 외계에 알렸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답을 기대하기 의미를 둡니다. 현재의 기술과 지식에는 한계가 있죠. 미확인의 상태에서도 꾸준히 관측하고 가설을 검증하는 것이 과학의 방법입니다. 첫 장면의 과학자는 여전히 망원경으로 별을 바라봅니다. 페르미 역설은 아직 풀리지 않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우주와 인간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과학은 빠른 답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다만 질문을 멈추지 말 것을 요구하죠. 언젠가 우주가 안녕하세요 라고 답할 그날까지.